아씨, 맵 싫은데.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해.
싫은데 해야지, 어떻게.
<laughs> 역시 멜로망스는 노래가 달달해서 노랫소리가
빨리 돌려요.
민우 2층이가 1층이가.
듣기가 좋죠. 나 지금 화장실.
샤르방.
아, 놀래라.
놀래라.
어우, 너 깜짝이야. 와, 생존, 와. 스컬인 줄.
뭐야 뭐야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 쫄로 들어왔네.
누구야? 흑보야?
<laughs> 아니, 돼지, 분홍햄. 나 못 찾네.
아, 분홍 살인마?
어,
직수임?
나에게만
응, 분홍햄.
2층임?
준비된 선물 같아
음,
응?
응.
자그만.
응.
응.
어이.
살인마 2층.
여기 떨어지는 곳.
오케이, 오케이. 살인마 한 명.
1층 가겠다, 이제.
저 떨어짐.
분홍엠 살인마가 쫓아오네. 분홍엠 살인마가 쫓아온다.
아, 분홍햄에다가 계란 묻혀가지고, 아, 진짜 햇반 땅 묻혀가지고 햇반 빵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분홍엠. 도시락, 도시락. 뭔가 도시락으로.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어? 피장 어디야?
나 2층.
나임, 나임.
오케이.
내가 맞은 거임.
나 지금 고기공장.
2층. 아,
항상
선물.
환자가 이렇게 안 뜨냐.
선물 같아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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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2층 한 명.
계단.
자그만 모든 게 커져만 가.
어? 아, 머리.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있잖아, 아우지에 보라 색깔 열쇠 있음 먹을 사람 먹어요.
네. 가, 가, 가.
특별해지는 순간.
야, B B B B B.
들었죠?
네.
네. 들었어요.
야, 격자 격자 격자.
너무 좋은 거 양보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워워워 예. 너를 알게 된 뒤 보이는.
격자. 라스트 격자.
자, 눈뽕 포기하지 마세요.
선생님 말투. 들었죠?
자, 눈뽕 하려면 포기하지 말았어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들었죠?
나에게만 이런 선물. 님이 어디에요? 님이 어디?
저기 계단.
지하? 원래 계단?
네, 원래 계단.
오케이.
튀어, 튀어, 튀어.
계속 반스, 계속 반스런.
사커킥.
<laughs> 사커킥. 니미님의 사커킥이 폭발한다. 사커킥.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만.
야, 여기 앵글 앵글.
<laughs> 내려갔어. 모든 게 커져만 가.
야, 2층도 있다. 아, 야, 2층 2층도 있어, 2층도 있어.
항상 평범해
아, 나 이거 머리 풀어야 되는데, 아.
땅도
진짜.
B B설 B설.
특별해지는. 어디요?
계단.
원래 계단?
네. 1층.
어?
김치.
아, 이런. 아, 높다. 나에게만
회원님의 이용 시간이 5분 남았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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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준비된 선물 같아.
치돌이.
나이스 치돌이.
아, 99.9.
뭐 99. 뭐 가그린이에요?
네.
야, 바로 뽑아.
그럼 일단 튀고.
나에게만.
이거 돌리면 안 돼?
아, 돌려 돌려 그냥. 상남자 상남자 돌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억울 아님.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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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돌려 돌려.
삐.
나이스, 나이스. 2층, 2층, 2층.
돌려라.
아, 그것도 들림? 이용시간 5분도? 내가 맞아줌. 날 때리고 가라.
쳐.
오케이. 어, 나,
뭐야, 가자님, 당했.
아, 돌려 돌려. 아, 발전기 돌려 돌려.
나 쫓아온나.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뭐야, 왜 안 와? 안 오는데?
저한테 올 거임.
야, 여기 발전기 다 돌렸는데. 아, 밟았네. 야, 뚝배기 좀 풀러감.
저도 풀러감. 저 살인마 매니저 아님?
나에게만.
와, 씨, 내한테 왔다, 내한테 왔다.
거의 뭐 이거 분홍햄 살인마요. 어, 손. 아, 손 좀 씻자고.
어, 나 어쩜? 나 돌았다.
손 좀 씻자. 아니, 니가 뭔데 011 쫓아다니는데. 아, 뚝배기 실패.
와, 세 개.
아, 슈퍼.
나, 오, 슈퍼.
오, 좀, 어그로 좀 늘었는데요, 공일님?
와, 오로 잘 끄시는데?
아, 그래요?
예.
야, 저 정도면 진짜 실력파인데, 실력파?
아니, <laughs>
태생이 잘하시는데?
좀 진전이 있네요, 그래도.
응. 잘하네.
안 돼, 안 돼.
아니, 그렇게 띄워주면 또.
얘 브루스 어떻게 끄냐?
와. 나 4개 실패. 안 된다.
신뢰하면 돌아가요.
나에게만. 어, 뚝배기. 아, 추가 좀 하고 와야겠네. 잠깐, 기다려.
공일님 조금만 걸려있어요.
야.
안 된다. 나 뭐.
살릴 거죠?
네, 제가 살릴게.
우와.
예전에 앵글에서 온다.
아, 이거, 아, 씨, 이거 풀어야 되나.
근데 그거 먼저 풀어야 돼.
난 거의 이젠 터짐. 다 실패.
아, 왔다, 따라온다, 자꾸 와.
어, 뭐야? 어, 나 걸렸어. 와, 나 깜짝 놀랐네. 나 추가하고 왔는데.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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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2층.
응틀 넘기다, 이놈아.
2층 다운, 2층 다운, 2층 다운. 야, 2층 하나, 2층 하나 더, 2층
아, 정신 못 차렸죠?
큰일 났다. 나 저거 머리 한 번씩.
바로 와.
나 어그로.
그거 하나 까면 될 거야.
나 어그로.
아니, 왜? 멀어?
준비된 선물 같아.
나,
깔 수 있음, 하나. 하나 남았잖아, 어차피.
자그마한 모든 게
아,
그거 무조건 풀리는 거임.
커져만 가. 항상
터진다, 터진다. 안 돼.
어, 나 풀렸다. 아싸.
평범했던 일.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안 돼.
나 아드야.
나 30%. 지하 1층.
아,
발전기 돌려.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버텨, 충분히 버텨.
공일님, 지하 1층 발전기.
응.
아, 충분히 버텨, 충분히 버텨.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아, 충분히 버텨, 충분히 버텨.
아, 씨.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그거
자그마한
풀었다.
빠진다니깐요.
모든 게 커져만 가.
무조건 하나는 빠져.
큰일 났다, 씨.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70%.
오케이.
대신은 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금 3명 다 같은 곳에 있네.
순간. 같은 공간,
아, 나 망했다.
나만.
같은 시간 속에 너 빨리 발전기를 돌려주세요.
아, 출구대기죠, 출구대기.
어, 내려왔는데.
빨리 빨리 돌려, 돌려, 돌려. 이제 한 개요.
80, 90.
아, 여기 된다, 된다. 충분해. 사커킥. 그렇지, 아드레날린. 그렇지.
님이 싫어, 싫어.
아, 지금 일로, 일로 옴. T, T. T, T.
일로 옴.
T, T. 나 손에 후레쉬 개구 발견.
아, 니민님한테 간다, 이거.
그 개구 고기 공장 쪽에.
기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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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나에게만.
님이 한 바퀴 돌아, 우측으로 돈다. 살인마. 왼쪽에, 다시 일로 와. 아, 글로, 글로, 글로. 뛰어, 뛰어, 뛰어.
리미님 출구로 와요, 출구로.
아, 사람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야, 달빵, 달빵, 달빵.
땅, 땅, 땅.
빵빵빵.
빨리, 빨리 문 열어줘야 돼.
문염, 문염, 출구요.
그베베 칼빵.
빵, 빵빵, 빵. <laughs>
그베베 칼빵.
여기,
빵빵, 빵. 어디요? 지하요?
네.
빨리 올라오슈.
나 올라왔는데, 잠깐만.
아, 저쪽 출구임. 일단 내려와봐요. 아, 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일로와, 일로와.
나 치료 거의 다 돼갖고.
반대쪽 열고 있음.
일로, 일로, 출구 이쪽에. Come on, come on. 일로, 일로. 빵, 브베, 칼, 빵, 빵, 빵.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분홍엠 살인마가 온다.
기어간다.
분홍엠 살인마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분홍엠 살인마. 오, 깜짝이야.
나 문 열었음.
<laughs> 영영 죽겠지.
나가, 나가, 나가.
그럴까요?
네.
영영 죽겠지.
저 반대편에 다 몰려있어.
영영 죽겠지.
아, 그래요? 그럼 나갈게요.
오케이.
영영 죽겠지. 영영 죽겠지.
분홍햄 살인마가 날 죽였다.
영영 죽겠지. 영영 죽겠지.
<laughs>
영영 죽겠지. 영영 죽겠지.
문지기요, 문지기. 분홍엠 살인마 앉았어.
그 매복해서 미션인 것 같아.
분홍엠 살인마다. Backstep, backstep.
<laughs>
분홍엠 살인마다.
일로 가면 뛰어오려나?
조심조심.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laughs> 오, 빨리 빨리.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니노 가나?
아, 한 판 더?
어, 좋지.
나이스, 한 판 더. 나이스, 한 판 더.
파색이 도는데?
한 판 더 가자.
케이크 써야지.
나이스 케이크.